가끔씩 무기에 수리 슬롯을 이거다. 진짜 이거다. 지금 이거 수리하는데 너무 많이 들거든요. 예. 좀비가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냐고? 실제로 불쌍해요. 예. 하필이면 만나도 우리를 만났을 줄이야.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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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laughs> 재밌게 노래. 괜찮아? 어디까지 가?
호잇,
야, 그럼 안전지대에서 잠도 잘 수 있잖아.
호잇.
아싸리 잠 자고 나서 바로 밤 되면은 움직이실? 어떻게 생각함?
킹치만 여기 없는 걸로?
뭐가? 침대 있어 저기.
여기 자는 데 없지 않아요? 있어요?
있겠지, 안전지대인데. 아 씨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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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야? 올라가 빨리. 안전지대. 아니 씨바, 저기 떨어지면 뒤져.
아, 여기 있네?
어디? 어딘가 있긴 할 텐데.
여기 있어요, 아래.
아, 여기 문이 있구나. 아, 문이 아니라, 아이 씨발, 어디까지 올라가? 여기 있네. 자자.
채 옮기고 있었는데.
<laughs> 말을 하지. <laughs> 얘 뭐야? 아, 저장소구나. 밤이면은 볼터한테 몰래 다가가가지고 하는 거면은 볼터가 어디 있는 건데? 아, 여기 있구나. 이 핑 어떻게 찍더라? 아, 됐다. 가자. 초록 핑으로 가면 돼.
초록핑이 어디에요?
저기.
어.
야, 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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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기다려봐.
아직 뒤에 봐요.
왜? 아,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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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추지 마, 비추지 마, 비추지 마, 비추지 마. 안녕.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어딨니, 볼터?
됐다! 먹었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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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Chunk of zombie gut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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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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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레틸 온다, 볼레틸 온다, 볼레틸. 어딨어, 너? 안전지대야? 왔구나. 야, 야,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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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어, 필요 없어, 나. 어우, 뒤질 뻔했네.
아우. 씨.
<laughs> 야, 좋아. 탐험가. 생존자 랭크 up을 좀 하고 싶은데 up을 절대 못하네요. 예. 일로 와볼까? 그럼 이제 타워로 다시 가야겠네? 타워로 가자.
네.
짠, 짜자자자잔, 짜잔, 짠, 짜잔, 짠. 크리켓 방망이로 한 대.
니 가슴에 한 발.
아, 뜨거! 한 발.
니 가슴에 한 발.
네 가슴에 한 발.
토.
네 가슴에 한 발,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발.
야, 근데 이쯤 되니까 슬슬 이제 <laughs> 긴장감이 떨어지는데, 이거?
이거 그냥 제가 봤을 땐 밤에도 그냥 해야 되거든.
밤에도 가능해? 아, 해야지 조금 긴장감을 느낄 수 있어?
네.
아, 여기 타워가 아니네. 여기 제레박사 여기 그거네. 갑시다.
똑똑.
계십니까?
Crane, come in, come in.
아, 당연하지, 알베.
As I asked for.
여기 있어.
Excellent, excellent.
그 좀비 내장이요.
I was just telling Dr. Camden about
아침, 점심, 식후 30분 뒤에 꼭꼭 씹어 드시면 돼요.
interesting stuff what passes for blood in this creature.
방금 뭐였지?
Photosensitive.
뭐야? 방금 <laughs> 나도
Quite deadly if used in a weapon,
뭐야?
이상한 거 본 것 같은데.
I'd wager. But I digress.
방금 누가 말 걸어.
그러니까.
Last bit of reagent here, and the reserve vial of...
아, 그래요, 그래요. 이 병을 더해서.
Oh my word. This tissue, it's testing positive for the recombined virus. Camden, do you know what this means?
캠든이 누구야?
뭔 소리예요?
When I dosed the meat samples with the altered strain, it's had an effect.
어?
This could explain all the different mutations.
그래서 좀비인 사람도 다시 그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야?
Camden could. He has the...
인간이?
But we have no way to get the research to him.
그래서 얘한테 전해줘야 돼?
뭐지?
On the radio, why not share the info that way?
그러게 말이야.
There's too much data, Crane. It would take years. We'd both be dead and gone before he finished.
Water, water everywhere, and not a drop to drink.
그냥 필요한 데이터만 보내면 되지 무슨.
What if I delivered this stuff to you, Dr. Camden? By hand. The data and the tissue samples both.
근데 닥터 캠든 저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뭔가 조금 쎄하지 않냐? 약간 GR이 그 사람일 것 같은데.
Yeah, but it could mean a cure, right?
You don't know how much this means, dear boy. To me, to all of us.
아, 그래요?
I'll contact you when everything's ready.
나 근데 통수 칠 건데?
You must go now.
네가?
Much to do.
난 동의 안 했는데.
킹치만,
전 동의 안 했는데요? <laughs> 네네.
킹치만, 난 너희들의 자료를,
자료를 들고 먹을 거야? 너 그거 해석도 못 하잖아, 어차피.
저희 자료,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 그거잖아요.
어?
자료 넘긴다 했었잖아요.
아, 맞다. GRE한테.
Wait, you what?
그렇네.
Fucking hell, Rahim, that was my job!
Fuck, 라임! 아, 미친, 라임 또, 아, 이 새끼.
You're more qualified to handle explosives than I am.
하...
Goddamn tourist! But listen, we messed up.
뭔 소리야, 이거.
씨발, 내 저럴 줄 알았어.
All right, what happened? Where are you?
내 저럴 줄 알았어.
어?
Listen, head to the train yard.
저 새끼 내가 저렇게 일 벌릴 줄 알았어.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Find a place to hide. I'm on my way.
야, 저 라임 저거 아주 그냥. 어? 어디?
Rahim!
야, 오마르가 당했어!
God damn it.
죽어.
처음 듣는 이름인데?
누군지 몰라.
누구야?
Brecken. Brecken, do you copy?
내 친구는 아니야.
내 친구도 아닌데? 누구냐?
몰라도 돼요?
아, 그래.
I'm on my way to get Rahim.
원래
이미 뒤진 것 같은데, 뭐. 미련 두지 말자고.
No, he's not. He and Omar went to blow that nest, and now they're in trouble.
꺼져. <laughs> 아니, 씨바. 쟤네 누나가 가지고 오시던디.
Look, I stole them from Rais.
아파. 설마 나한테 화를 내진 않겠지.
I'm close. I'll get him to safety, Brecken.
아니, 그냥 폭탄 들고 왔을 뿐인데 나한테 지랄하진 않겠지. 당연히 그래야지. 당연히 그래야지. 이 새끼들 말하는 싸가지가 안 돼.
No, she doesn't.
아, 씨발, 아파. 아우, 이거 떨어지는 거 짜증나네. 꺼져. 총알 5발밖에 없는데.
고가차도 위에 여긴데?
에? 어디?
이 위가 아닌가?
아, 미친. 저 위인가 본데?
이 위인데? 고가차도 위면?
고가도로면은, 아이씨. 아, 여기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다. 여기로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아닌가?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저기까지? 너 라이트 트랩 좀 <laughs> 그만 작동시켜라.
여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아, 될 것 같다. 가보자. 여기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사고뭉치야. 아무튼 올라가자. 여기도 근처에도 또 안전지대가 있네. 안전지대 활성화 좀 꾸준히 합시다.
여긴데?
아유, 이 새끼.
여긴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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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를 그냥 그렇게. 아유, 하지 마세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남친이니? 마지막으로 연락한 지점을 확인하라네.
뭐야?
가자.
Oh, shit.
야, 여기 어딘데, 그러면?
모가지 빡.
야, 여기 어딨어?
저 앞인데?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 시체를 수색하라는데? 뭔 시체예요? 어? 아, 여기 시체 있네.
Rahim, where the hell are you?
라힘? 아닌데?
Brecken, it's me.
얘인데?
Found Omar's body on the overpass, but no trace of Rahim.
아, 오마르야! 바닥형 판자가 있어. 개꿀맛?
오, 미친. 저거.
왜?
I told him to hide in the train yard.
어, 씨발,
뭐해, 거기서? <laughs> 뭐하냐?
꼈었어요.
어디가?
주차장 건물에서 찾아라.
어!
아지?
야, 왜?
왔어요?
저 여기 있는데요?
그러네요.
네네. 그, 방금 떨어지실 뻔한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laughs> 야, 너 밟고 가니까 되게 편하다, 야.
씨발. 너 밟고 벌써 떨어진 거 아니에요?
<laughs>
씨발?
헛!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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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씨발.
비읍.
아, 개빡치네. 저 될 줄 알았는데.
저 위에, <clears throat> 위로 가야 돼, 그러면?
아니요?
어딘데?
이거 아닌데?
아래네? 왜 아래로 내려가야지, 뭐. 아니, 왜 헛짓거리를 해가지고 사람을 그렇게 개고생을 하게 만들어. 야, 빨리 와!
아니요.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B 꾹 눌러, 그냥. B. Yep.
와,
<laughs>
I found Omar's body on the overpass.
아니, 지 혼자
I found Omar's body in the overpass. Yeah, man.
아니, 씨발, 넌 자네들 준비해라, 개새끼.
아! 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하, 야, 그냥 두고 갈까?
일단 저 위에 있는 애부터 죽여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어렵지 않지? 다음.
나이스. 그냥 죽여.
그래, 주죠! 호짜. 어이구, 어디 가시나. 아, 근데 이런 좀비들도 처리 못할 거면서 왜 그렇게 나대는 걸까?
야,
저 라힘이란 개새.
야, 일어나. 야, 일어나라고, 찐따 새끼야.
어우, 야!
야,
뭔데? 아이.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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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짜잔, 짜잔, 짜자잔.
나 떠.
다음, 너니? 어휴, 야야, 씨, 대가리 왜 위로 지나가는데, 방금. 머리, 머리, 감사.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이것도 처리 못해?
찐따 새끼.
멍청한 새끼. 어딨냐, 얘.
요 안에 반대쪽으로.
저쪽인 거, 반대쪽인 것 같은데? 여기 있네. 아, 근데 얘네 <laughs> 다 들어오라면서 저 문은 또 닫아놨네. 존나 웃기네. 또! 그만 쏴. 아유, 따가워. 아유, 이 새끼. 기다려봐. 어?
어, 뭐야, 경쟁력 뭐야?
뭐야, 이거.
님?
갑자기?
누름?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씨발. <laughs> 내려와, 빨리.
아, 뭐였지?
어?
씨발? 올라가니까 사라졌어.
나도 몰라. <laughs> 나도 몰라. <laughs>
올라가니까 끝났는데? 씨.
권총 최고. 예.
Crane, I didn't think I'd make it, so I armed the bombs. They'll blow in less than 5 minutes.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야, 야, 야.
Dude, you're bleeding.
Oh, I cut myself. It's not.
지랄하지 마. 나 물렸지, 개새.
All right, don't move. You got up.
너 씨.
I'll be right back.
야, 저 새끼 가망이 없다. 엔드게임이다. 가자. 야, 3분.
There's a sewer entrance here in the terminal.
이거 경쟁전 시작을 어떤 새끼야, 이거.
뭐야, 이거 씨.
아까부터. 너야?
Straight to the hive.
누구야, 도대체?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는데.
나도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었어.
저쪽이야? 빨리 가야겠다. 저보다 빨리 달리시나요?
아,
뭐야? 어? 아, 여기구나.
밑으로 내려가는 거. 아니, 어디길래, 어디지? 하고 있는데, 저.
근데 이거 숨 참는 거에 대한 메리트가 없더라. 아니, 뭐라 해야 demerit가 없더라. 무슨 신종 잃는 줄 알았어. 어류야, 어류. 이 정도면. 빨리 가자고.
나오세요. 가요.
Okay, I'm back on the surface.
어우, 밝다.
See that big ass culvert over to your right? Head through it. Once you get into the building, head out the
와우.
어,
and get up to the floor above.
뒤지셨나요?
개새.
You need to put the bomb on one of the big support columns.
내가 졌다는데? 뭐야? 야, 뭐 오는데? 야야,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어이, 개새끼야! <laughs> 개새끼, 개새끼, 개새끼.
뭐, 아직 안에 들어가 있어요?
어, 나 들어있어.
밖에 있었는데?
밖에 있었어? 올라와야지. 이 다음으로 어떻게 올라간다고? 근데? 또 올라가야 돼. 저기 안쪽인가봐, 그러면.
대충 올라.
아, 그렇게? 아이, 뭐야.
후후!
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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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씨발, 깜짝아.
나도 볼래, 나도.
들어가자마자 애들 있어. 애 갑자기 팍하니 서 있어.
어, 뭐야, 이 새끼. 어, 야, 야, 밥, 야. 아이, 꺼져, 이 새끼야. 왜 나한테만 지랄인디. 나와! 더러워, 냄새나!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어디야? 저긴가? 야, 근데 왜 이렇게 시꺼멓냐?
저 지금 길 찾고 있어.
나도 길 지금 길 찾고 있어. 뭐야, 넌. 하지마. 아이, 하지마!
좀비들한테 두드려 맞을.
하지마! 그만해! 어, 병신. 방금 저기로 빠진 거 봤어? 아이, 아이씨. 너 뒤진다, 그러다가? 바로 이렇게 뒤진다고? 총알이 세긴 하구나. 한 발 한 발이 세네.
당연하죠. 죽을.
아, 아, 총알 없어! 아, 미안해! <laughs> 어! 어! 하지마! 아유, 이 새끼들. 달려오는 새끼들 먼저 죽여야 돼, 이거. 잠깐만, 나 이거 부서진다. 아유, 씨, 부서졌네, 결국엔, 개새. 열어봐. 뭐야, 이게.
아직 올라오는데요?
어! 어디? 자, 이거 어딘지 알려줘야지 저희가 갈 텐데 말이죠. 예.
30초 남았어요.
그러니까 조졌는데? 에, dropkick 하면 뭐 열리지 않겠냐?
아, 안 열리네. 어딘데, 길이? 여기야? 아니, 나와. 아이, 아유, 씨. 그만하쇼. 뒤지기 싫으면 그만하라. 아유, 씨. 아, 진짜 제발 꺼져. 꺼져주세요, 제발. 아유, 씨.
아,
아, 와, 오. 길 찾는 게 일이다.
귀여워.
길 찾는 게, 씨. 여기야?
그냥 씨발 강제 경쟁이네.
내 말이. 존나 달려.
Straight to the hive.
아유, 씨. 빨리 가자. 길 찾는 게 일이야, 길 찾는 게.
려,
아, 근데 너무 헷갈려.
씨.
아유, 씨. 아, 뭐야. 다 같이 사다리 못 타요? 아니, 어이가 없네.
Okay, I'm back on the surface.
See that big ass culvert over to your right?
아니, 퀘스트 실패해도 체력도 그대로고 뭐 주는 게 없네? 참나.
Into the building. Head up the ramp.
아이, 졌어, 씨.
To the floor above. You need to put the bomb on one of the big support columns.
경사로를 타고 위층으로 올라가. 올라가. 아이, 씨발. 안 올라가, 이 새끼야?
아직 안에 미친놈 하나 있거든요?
어디? 아, 미치자. 순간이동하는데, 저거? 아이, 가만있어. 이거 내가 처리할게, 그냥. 니 빨리 하고 나서 내가 순간이동을 할게. 아, 가만있어. 그거 계속 넘어지실 거면은 가만히 계십시오. 예, 영원히 재워드렸습니다. 잠을 못 주무시는 것 같아서.
예.
잠을 못 주무시는 것 같아요. 잠을. 예. 어딘데? 너 뭐 쫓아가는데? 자, 찾았다, 길. 여긴 것 같아.
찾다, 찾다, 찾다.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
여기 아니야?
아직 설치하려면 아직 있어야 돼.
아유, 씨, 나와. 됐어, 갔다, 갔다, 간다, 간다. 왔어, 왔어, 왔어.
여기 앞에 기둥에다 설치하는
어디, 어디? 여기?
기다려봐요.
이 기둥? 아래 기둥인데?
저 있는데.
아, 여기구나.
음,
왜 설치가 안 되지? 야, 이 새끼들 처리해야 되나봐. 아유, 이 새끼. 아유, 씨. 수색. 아, 그만하세요, 그만. 아유, 씨. 더러워, 정말. 더러워, 더러워. 1타 2피야, 1타 2대가리야, 2대가리. 이뚝배기, 이 새끼야. 죽어. 나 근데 스태미나 없는데? 옙. 죽으시고요. 잘가. 설치가 안 되는데요, 선생님?
설치가 안 돼요, 진짜로.
이거 왜 안 돼?
아니, 아이씨, 새가. 이 새끼까지 빨리 죽여보고 나서 원인을 알자. 버그냐, 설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1일 1버그야, 아주 그냥, 씨발.
버그는 아닌데 뭐지?
버그 아니야, 진짜로?
버그는 아닌데?
아니라고, 얘기? 지금 저지랄러 나한테? 24초 남았다는데?
폭탄이
폭탄을 안 들고 왔냐, 설마, 우리?
근데
이거 왜 이래? 왜 이러는 거야, 이거?
모르겠어요.
탭. 아닌데? 아니, 씨. 하나 어이가 없네. 아니, 야, 이건 아니지. 됐어. 야, 스페이스 눌러, 그냥.
일단 해봐요.
자, 일단 쟤한테 가보자. 가가지고, 받아.
There's a sewer entrance here in the terminal.
아, 이거, 씨발, 버그 같은데.
Use that tunnel. It'll take you straight to the hive.
가자. 내려가자.
아주 들어
아이씨. 됐나? 아이, 뭐야, 어디야? 여긴가?
Okay, I'm back on the surface.
See that big-ass culvert over to your right?
저 라임이 얘기하는 걸 좀 잘 봐야겠다.
Once you get into the building,
커다란 받침 기준
and get up to the
아, 근데 아까 그 표시 떴지?
그치.
너도.
you need to put the bomb on one of the big supporting columns.
그 폭탄 놓는 표시는 떴지?
네.
어. 아, 근데 놓는 키가 뭔지를 모르는 건가, 우리가?
어제 여기 미친놈.
쫓아가는데? 어, 계속, 계속 미친놈이 쫓아가네.
아재 마이크
아!
이상해요.
마이크 이상하다고? 아이, 씨발.
예.
아, 잠깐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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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잠깐만. 어! 씨. 죽어. 아, 이 새끼 피.
마이크 미쳐 날뛸라.
어떻게 나오는데? 지금 방송 보는 사람들도
마이크 지직거려요.
그래요? 왜 이러지? 아, 됐다.
폭탄 설치한다.
됐다, 됐다, 됐다.
Okay, prep set.
아, 이걸 설치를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야? 괜찮아, 지금?
Pay attention.
뭐야, 이거 왜 이래?
Find some stairs.
중으로 올라가.
Get to the next floor up.
그리고 시청자들은 말이 없어.
You're looking for another column.
지직거리는 것 같긴 한데. 지금, 잠깐만. 마이크 좀, 아이고.
암추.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설치를 해야 돼가지고 그랬나 보네. 아래 걸 설치를, 이거 버그였네. 아니, 씨발.
어?
어? 쟤 뭐야?
터진대요. 빨리 내려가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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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지금 디코는 괜찮아?
아, 씨발, 여기 못 나가, 여기 못 나가.
아니, 아니, 씨발.
뒤집거려, 계속.
아! 제발! 여기야?
아, 저 어디임?
나 지금 내려가고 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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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가!
난 나옴.
맞나? 아, 됐다. <laughs> 씨, 아까부터 계속 저거 패배 뜨네. 아이고.
하지마, 하지마, 제발.
와우.
미친.
Hey, Rahim! It worked, man! Hey, your plan worked, kid!
라임 죽었나 보다.
Hey, do you copy?
잠깐만. 여기서 일단 잠깐만. 나 이거 마이크 이상한 것 같으니까 한번
걱정해요.
약 좀 갈아 끼우고.